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앙팡입니다. 오늘은 제가 횬츄리 스튜디오에 와서 이렇게 예쁜 미모의 횬 사장님과 함께 코옵을 하러 왔는데요. 다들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인사 부탁드릴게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앙팡이의 오랜 펌프 친구이자 친한 언니인 횬츄리 스튜디오 <laughs> 사장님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반갑습니다.
<laughs> 네, 새로의 상황극을 오늘 한번 해봤는데 어떠셨어요?
네. 저는 솔직히 제가 너무 발연기라서 <laughs>
저는 좋았어요. 전 상황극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
그러니까요.
네. 오늘 저희가 도전할 코옵은 어떤 건가요?
Fire of Destiny. <laughs>
<laughs> 파오데를 한번 해볼 건데 전에 했을 때는 좀 어려웠는데 오늘은 그래도 기갱과 함께 최저 미스 도전을 한번 해볼 만 하거든요.
네. 네.
어떻게 준비되셨나요?
맞아요. 네, 오늘은 제가 그래도 좀 코옵 고수까진 아니더라도 코옵의 자존심이잖아요.
코옵. 코옵의 자존심이래.
제가 코옵으로 S.
오늘 그래서 열심히 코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둘, Yeah.